돌덩이TV 클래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돌덩이TV 돌덩이 강사입니다. 소방기계 핵심단답 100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32일차 58번, 59번 문제입니다. 버스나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면서 한 문제씩 암기 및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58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작동시험 시 가스압력식 기동장치의 소화약제 저장용기 전자개방 밸브의 작동 방법을 4가지 쓰시오. 4점짜리 문제입니다. 정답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작동시험 시 전자개방 밸브의 작동 방법, 가스압력식입니다. 첫 번째, 교차회로 배선 방식의 둘 이상의 화재 감지기 회로를 동시에 작동시킨다. 두 번째, 수동 조작함의 기동 스위치를 작동시킨다. 세 번째, 제어반에서 기동 스위치를 작동시킨다. 네 번째, 제어반에서 동작 시험을 하여 화재 감지기 둘 회로를 작동시킨다. 다섯 번째, 기동용 가스용기에 부착된 전자개방 밸브의 안전핀을 뽑은 후 수동으로 작동시킨다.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를 적으시면 되고요. 암기 방법은 여기 교차회로의 교, 수동 조작함의 수, 그리고 제어반의 제, 그 다음에 기동용의 기 해서 교수, 재기, 교수, 재기 이런 방식으로 해서 네 가지를 쓸 수 있게 어두 문자만 암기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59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다음 조건을 참고하여 펌프 성능 곡선을 그리시오. 5점짜리 문제입니다. 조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펌프의 정격 토출량은 800L/min. 두 번째 조건, 펌프의 전양정은 80m입니다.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, 펌프의 성능 NFSC 102 제6조에 대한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펌프의 성능 곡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일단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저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140%를 초과하지 아니하고 정격 토출량의 150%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60% 이상이 될 것. 보시면 최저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140%를 초과하지 아니하고요. 여기 최저점 있죠. 그리고 정격 토출량의 150%로 운전 시 정격 토출 압력의 65% 이상이 될 것입니다. 보시면 일단 주어진 조건대로 첫 번째 조건을 보시면 펌프의 정격 토출량은 800L/min입니다. 이때 100%로 기준을 800L/min이라고 보시면 이 100이라는 숫자는 800L/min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150%의 운전 시 펌프의 정격 토출량이 150%일 때 800L/min 곱하기 1.5를 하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1200L/min이 됩니다. 그래서 이 150짜리에는 1200L/min이 됩니다. 일단 양정을 보시겠습니다. 두 번째는 펌프의 전양정 80m가 주어졌죠. 근데 10m는 0.1메가파스칼로 환산하여 계산하면 펌프의 정격 토출 압력은 0.8메가파스칼가 됩니다. 그래서 이 100% 기준은 0.8메가, 여기 100이라고 적혀있는 제가 동그라미 하는 부분 있죠. 이 부분은 0.8 메가파스칼라고 보시면 되고요. 140%, 최저점에서의 140%죠. 0.8 메가파스칼 곱하기 1.4는 1.12 메가파스칼. 그래서 이 140% 되는 점은 1.12 메가파스칼가 됩니다. 그리고 이게 65%가 되는 점은 0.8 메가파스칼 곱하기 0.65에서 0.52 메가파스칼. 이 부분은 0.52 메가파스칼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기준을 따라 그림을 그리게 되면 여기 800리터 per min이 되죠. 여기 최저점 이 부분 100%가 되는 이 최저점은 800리터 per min이 되고 토출 압력은 0.8 메가파스칼가 됩니다. 그리고 150%로 운전 시 이 기준은 여기 보여드린 대로 1200리터 per min이죠. 이 부분 1200리터 per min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최저점에서의 그 140%일 때의 압력은 1.12, 그리고 65%일 때의 압력은 0.52 메가파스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